안녕하세요. 아이엠뷰티 하리입니다. 오늘은 지워지지 않는다는 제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코스노리 아이라이너 소개해드릴게요. 영 점 일 밀리미터의 브러쉬로 눈꼬리까지 정교하고 깔끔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블랙, 블랙 브라운, 브라운까지 컬러들은 다 있고요. 유튜버들 사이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라이너라고 하네요. 깔끔한 인상을 주고 싶을 땐 블랙 아이라이너 추천! 또렷하고 딥한 눈매, 선명한 눈매를 연출시켜주는 블랙 컬러. 보다 딥한 눈매의 연출을 가능하게 해줘요. 코스노리 시그니처 컬러 블랙 브라운 컬러예요. 그윽하지만 선명한 눈매가 연출이 가능해요. 저는 남들과 다른 눈매를 보여주고 싶을 때 이 블랙 브라운 컬러를 사용합니다. 브라운 컬러는 부드럽고 청초한 눈매를 만들어줘요. 데일리한 컬러로 딱이죠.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도 번짐 없이 밀착력이 하, 물을 이렇게 뿌렸는데도 와, 물이랑 땀에 이렇게 강하답니다. 이제 아이라이너로 눈에 발색을 해볼게요. 그리기 전에 두세 번 흔들어 주시면 더 선명하게 발색이 돼요. 코스노리 아이라이너를 사용하니까 눈도 선명해진 게 자신감이 상승한 것 같아요. 코스노리 아이라이너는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처럼 자신감을 찾으러 올리브영으로 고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